크리도.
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저는 지금 어, 크라고노스 클리프에 있습니다. 여기 크라고노스 클리프. 오늘 여기 온 이유는요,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라프라스, 라프라스를 제가 잡아보려고 합니다. 자, 크라고노스 클리프에서 이쪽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어, 뭐야 이거, 피존 대 피존이야? 아, 잠시만요. 일단은 벌레 회피 스프레이 좀 살게요. 자, 계속 갑시다. 일단은 벌레, 벌레 회피 스프레이 좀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지금 감기가 거의 다 나았는데 아직 약간 기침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기침을 하게 되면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아무튼 라프라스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크라고노스 마인스 여기죠. 그리고 이쪽으로 갑니다. 다음에 여기로, 이쪽으로 가면 여기에 이렇게 락클라임이 있는데 내가 락클라임 쓸 수 있는 애가 있나? 아, 없다. 가르칠 수 있나? 락클라임. 야, 개굴닌자? 개굴닌자가 배우면 좀 그런데. 얘가 어라이얼 에이스나 갖고 있을걸? 어라이얼 에이스 방금 봤어. 어, 여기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락클라임 가르치겠습니다. 좋았어. 이건 다시 가르칠 수 있으니까 일단 잠깐 그 진행을 위해서. 자, 이렇게 하고요. 갑시다. 자, 여기서 이제 락클라임 하면 이렇게 내려가죠? 예, 신난다! 어, 뭐야? 나니? 자, 저기 동굴이 있습니다. 저 종, 동굴을 우리가 전에는 못 갔는데 이제는 파도타기가 있기 때문에 파도타기가 또 없네. 이런 제기랄. 파, 파도타기? 파도타기 원래 고고트 가르칠라 했어. 좋았어. 이번 기회에 가르치자. 자, 고고트한테 파도타기. 음, 지진. 그리고 땅 가르기. 일단 땅 가르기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진. 음흠, 좋았어. 지진 없애겠습니다.
원래 내가 이제 생각났는데 약간 소같이 생긴 애들 있잖아요. 걔네는 파도 타기를 배워요. 밀탱크, 켄타로스 이런 애들. 걔네는 파도 타기를 배웁니다. 자, 야생의 금붕어 꺼지시고요. 아, 아, 내가 지금 스프레이를 썼는데도 쟤가 나타난다 이거지? 자, 너 올라가. 좋아요. 여기가 바로 크라고노스 스프링. 네, 크라고노의 봄이란 뜻이죠. 가자. 여기 보면 이렇게 영롱한 바다가 있습니다. 우와, 영롱하다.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서프, 파도 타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쭉 가요. 이렇게 가다 보면 길이 있어요. 길이 있으면 또 가는 거예요. 좋아, 가는 거야. 좋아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가요. 어디로 튈지. 와우! 여러분 보셨습니까? 저기, 저기 요, 요, 요 조그만한 거요. 코딱지만한 거 요거. 요게 바로 이제 라프라스입니다. 참고로 라프라스는 월요일, 매주 월요일에만 잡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평소에는 와봤자 못 잡는다는 거. 야, 이거 라프라스 겁나 멋있게 이렇게 해놨네. 원래 로블록스에서 이렇게 라프라스 이렇게 뭐야 모양 이렇게 멋있게 싱크로 맞추는 거 쉽지 않거든요. 자, 여기서 또 이제 썸네일을 위해서 라프라스랑 한 컷 찍겠습니다. 어, 어떻게 해야 잘 나올까? 요렇게 찰칵 찰칵 자, 찰칵. 우와, 와, 이러니까 대박 멋있다. 찰칵 찰칵 찰칵. 오, 요게, 요게 느낌 있는데? 찰칵 찰칵. 좋습니다. 자, 이제 라프라스랑 싸워보도록 할게요. 저장 한번 하고요. 자, 라프라스랑 싸우겠습니다. 덤벼 이 자식아. 내가 너 잡아주겠어. 상대 라프라스입니다. 레벨은 사십이네요. 생각보다 레벨이 높은데? 어, 그렇다면 이 녀석으로 써야 되겠는데? 웨더볼. 자, 바디슬램. 좋아요. 바디슬램으로 합시다. 누르기. 우와, 마비 걸리고 데미지가 상당한데요? 자, 상대 Brine. 이펙트 없죠. 물놀이란 기술일 거예요, 아마도. 이러고 이제는 피카츄 꺼냅시다. 스위치. 상대 마비 때문에 안 움직입니다. 보세요. 보셨죠? 네, 마비 때문에 절대로 공격을 레인 댄스. 아, 비, 비바라기 했습니다. 괜찮아요. 비바라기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자, 여기서 이제 아, 일렉트로볼을 쓰겠습니다. 아, 레벨이 낮기 때문에 일렉트로볼 데미지가 좋지만 좋아요. 주황색 피, 아이스빔으로 죽습니다. 아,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라프라스 피를 애매하게 이제 빨간 피를 만들어줘야 되죠. 좋아요. 일단은, 일단은 피존 가자. 자, 피존. 그리고 여기서 음 퀵어택, 퀵어택보다는 플라이, 공중날개 쓰겠습니다. 공중날개. 좋았어. 날아요.
좋아요. 물놀이 쓰고요. 아무 짝에도 쓸모없고 비 내리고 거기서 이제 공중날기 빠세이. 아, 좋아요. 정말 좋은 기술이네요. 뭐야 이거, 멸망의 노래 썼습니다. 안돼. 멸망의 노래라니. 절대 안돼. 멸망의 노래 안돼. 노노해. 멸망의 노래 안돼. 빨리 던져. 그레이트볼. 자, 멸망의 노래는 나와 상대가 삼 턴 후에 죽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그 말인즉슨 지금 라프라스를 삼 턴 안에 못 잡으면 잡을 수가 없다는 뜻이죠? 망했어요. 자, 일단은 피존 죽고요. 라프라스는 이제 이 턴 남았습니다. <laughs> 대박 망했네요. 이 턴 안에 이걸 잡아야 돼. 어떡하지? 어떡하지? 자, 여기서 가방, 그리고 한 번 더 그레이트볼. 여기서 이제 실패하면 한 턴 남습니다. 대박이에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라프라스 잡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라프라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라프라스 상당히 좋아하시죠? 라프라스 여러분들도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